보험료가 비싸다고? 관리비가 비싸다고? 콜이 안 잡힌다고? 그럼 연락해. 자, 안녕하세요, 원희입니다. 쌍복동 한신 아홉 시가 돼야지나 콜을 주는 여의도. 기사님 수도 이백 명대 되는 것 같은데 백구십삼 명. 요즘 맨날 이백 명 이상 있거든요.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콜 받기가. 자, 우선은 수원 정자동 잡아서 정자동부터 출발하고 이따 보시죠. 정자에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오늘 좀 잘 풀렸으면 좋겠는데 어, 어마어마하자니. <laughs> 자, 일단 그나마 제가 요쪽에 있어가지고 맨날 요쪽에 있거든요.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서 요쪽에 있어가지고 기사님 없는 쪽에 있어서 항상 요쪽 위에 콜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자, 이따 보시죠. 시작해 봅니다. 자, 우선은 차에 도착했는데, 아, 쉽지 않은 곳이고 기사님들 이거 다 고생, 저처럼 고생하시는 분들만 있고. 자, 우선 수원에 떨어지자마자 바로, 예, 야구장부터 검색을 했지만 오늘 대구에서 했네요. 삼성이랑 경기네. 아, 딱 오늘 케이티 홈으로 딱 했어야지 기가 막힌데, 그래야 좀 꿀콜도 타고 할 수 있었을 텐데. 자, 우선은 어, 여기 진짜 정자동 올 때마다 항상 생각이 없고, 수원 적당히 한 이만 원대 주면 <laughs> 네, 나가는 게 제일 베스트고, 네, 근처에서 뭐 하나만 주세요 이런 거 또 근처에서만 주면 가도록 할게요. 이따 보시죠. 자, 노답이네요. 아, 한 시간 정도 죽었네. 우선은 포일동 가는 거 잡았고, 우선은 영화동 쪽으로, 그래도 영화동이 가끔 뜬금없이 콜들을 잘 줘서 왔는데 이렇게까지 오래 죽을 줄 몰랐네. 여기 앞에서 이제 존버를 했는데 버스 내려서, 아, 영화동 쉽지 않네요. 그 뭐야, 부개동 <laughs> 들어온 거를 제가 거부를 눌러서 그것만 잡았으면 조금 더 잘 풀릴 수 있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, 부개 한 반은 갔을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우선은 그런 실수도 자주 하는 편이어서 별로, 예, 별로 뭐 별 생각 없고, 자, 우선 내손동으로 올라가서부터 한 땀 한 땀 잘, 예, 집으로 복귀하는 <laughs> 시간이 되기 때문에 한 땀 한 땀 잘 타보도록 하죠. 그래도 나왔으니까 십만 원은 벌고 들어가고 싶은데 과연 목표 금액을 할 수 있을지 솔직히 못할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할게요. 이따 보시죠. 가, 올라가서 내손동에서만 바로 콜 딱딱 두 개만 타면은 가능하거든요. <laughs> 항상 목표는 완벽하지. 자, 이따 보시죠. 올라갈게요. 와, 여기도 뭐, 어, 왕대포도 있고 신기하네. 자, 이따 보시죠. 자, 아이고 힘들어.
계단으로 걸어 올라왔더니 너무 힘드네. 자, 우선은 잘 떨어졌는데 분위기 살벌하네요. 살벌해. 십 킬로미터에 이 정도밖에 없다는 건 정말 살벌하구만. 오늘 진짜 쉽지 않네요. 제가 수원에서 죽은 게 딴 데도 쉽지 않았다는 것인가? 이게 분위기가 살벌해. 경유가 있어가지고, 경유가 두 군데나 있어가지고 조금 더 오래 걸려가지고, 그래도 오늘 십만 원 벌기 위한 거에 그래도 만 원이 보태져서 다행이긴 한데, 그래도 십만 원 벌긴 힘들 것 같다. 경유비를 받았지만. 어? 아, 진짜 가까이 해줬는데 포일동을 못 가겠네. 아, 포일동 못 가네. 장기동 못 가네. 아, 여기 포일동 바로 옆이구나. 아, 내 위치가 포일동이구나. 예. 그러니까 요, 요 위에 먹자가, 예, 영 점 삼 요 위 먹자에서 뜬 것 같은데, 아, 아, 여기 저게, 예? 서울 쪽 어디 올라가는 거 삼만 원만이었으면은 아주 베스트인데 아쉽네요. 자, 우선은 이따 보시죠. 콜을 우선 잡고 <laughs> 나타나 볼게요. 근데 희망은 딱히 보이지 않는다. 예, 여기 포일동에서 진짜 주면은 기적 같은 거고, 왜냐면 포일동이 저랑 정말 거리가 가까워서 웬만하면은 저한테 들어올 것 같거든요. 카카오던 노지던. 네, <laughs> 이따 보시죠. 자, 우선은 안양역으로 가면은 버스를 타고, 안양역에서 또 우리 집으로 가는 버스를 타면은 한 1시쯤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니 분위기가 넘나 살벌하네요. 원래는 여기 딱 오면은 이제 막 내가 못 간 수원도 주고, 뭐 저기 뭐 별내도 주고, 의정부도 주고, 뭐 용인도 주고, 뭐 이상한 콜들도 줘야 되는데 여기까지 걸어 나오는데 하나도 안 줬어요. <laughs> 딱 하나, 판교동 하나 줬다. 판교동 만 몇천 포. 판교동 뭐 멀진 않아서 뭐 뭐라 할 건 아닌데, 뭐 가격까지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콜 준 게 없었다. 어쩜 이럴 수 있지 오늘? 오늘 분위기가 제일 살벌한 것 같은데. 그래서 지금 고민인 게 존버를 해서 과연 콜을 잡을 수 있을까 걱정되는. 근데 한 시에 집에 도착하려고 버스를 타고 투어를 할 바에는 여기서 존버하면 그래도 이만 오천 원, 이만 원에 시흥동, 독산동 정도는 원래 주는데, 와, 살벌해요. 뭐 아무것도 없죠. 카카오도 없고, 주변에 우선 아무것도 없고, 여기 어디야? 석수동에만 하안동 하나 떠 있고, 석수동은 나랑 넘나 멀고. 자, 우선은 예, 분위기 살벌한 상황이네요. 오늘, 오늘 내가 못한 이유는 살, 와, 이거 왜 이렇게 단가를 잘 줬어요? 왜 이렇게 세게 줬죠? 사만 육천 원에 사천 원까지 거의 오만 원짜리를. 자, 우선은 이따 보시죠. 버스 막차 난곡동 삼만 원 잡을 거야. 난곡동 갑시다. 난곡동으로 가도록 할게요. 난곡동에서 뵙도록 하죠. 예, 난곡동이면은 그래도 집에 거의 반은 간 거니까 <laughs> 난곡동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난곡 사거리에서 이제 집에 가는 거 하나 딱 잡으면 되는 거죠. 어렵지 않고 버스도 딱 있고 거기서 집 쪽 가는. 자, 이따 보시죠. 자, 난곡동. 여기, 여기가 <clears throat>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곳인데, 이 한마음 빌라에 한마음 슈퍼 살았고, 저는 한마음 빌라 이 차에서 여기 일 동과 이 동이 있는데 이 동에서 예, 제가 태어난 걸로 알고 <laughs> 있습니다. 우왕. 옛날에 한번 궁금해서 아직도 있나 하고 왔었는데 좀 됐어요. 한 이, 삼 년 전에 한번 지나가다 어, 나 여기 살았던 것 같은데 하면서 왔는데 어, 그대로다 이러면서 똑같이 그대로 있더라고요. 우와, 신기하다 했는데 오늘 <laughs> 여기를, 여기로 왔네. 하여튼 제가 태어났던 곳에 왔네요. 정말 개똥 같구만요. 이런데 어떻게 산 거야 어렸을 때. <laughs> 어, 언덕이 장난이 아니에요. 자, 우선은, 우선 구디 가는 버스는 여기가 늦게까지 있어서 요 앞에까지는 나가야 되지만, 예, 그래도 있는 게 어딥니까? 자, 우선 구디 나가는 버스를 타고 구디 쪽 가서 집에 잡, 집 잡고 마무리 할 것 같네요. 그래도 십만 원은 벌 수 있을 확률이 좀 있다. 예, 희망적이다. 자, 이따 보시죠. 수암동 저도 못 가겠네요. 어, 그래도 여기 대리로 내린 게 두 번째인데 딱 집 앞을 지나가 본 건 처음이네요. 여기 두 번, 세 번 와본 것 같은데 대리로. 어, <laughs> 그러니까 그때도 대리로 왔다가 오, 여기 내가 살았던 동네인데 하면서 그때 다시 구경을 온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지나가다가. 근데 오늘은 아예 거기 딱 지나가네. 자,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이제 뭐야 이거 도덕파크 가는 거, 철산동 가는 거 잡아가지고 요게 마무리 콜이 될 것 같고, 이만 원, 이만 구천 원, 삼만 원, 오만 원, 그리고 경유비 포함해서 십일만 삼천이백 원. 경유비 빼도 십만 원 벌었다. 만족스럽네요. 아, 오늘 쉽지 않았다. 정자동을 간 게 실패였나. 자, 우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고생하셨고요. 내일 뵙도록 하죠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킥보드 타고 날아가야 되겠네.